어떻게 되세요?
김수영.
네, 생년월일은요?
네?
생년월일.
음력으로만 알아요.
네, 음력으로.
일월 스무날.
몇 년?
어?
몇 년도?
이천 원, 아니, 아니,
아니,
천,
천구백이십 년?
응.
천구백이십 년 몇 월 며칠요?
네?
몇 월 며칠?
음력으로 일월 스무날.
일월 이십일.
응.
예, 그 납북되신 분과의 관계는? 납북자의
네. 생일?
부인 되시는 거죠?
네.
네. 그 납북되신 분 남편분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
네, 유창열.
어, 생년월일 혹시 아세요?
네. 음력으로.
네.
그때는 맨날 음력이 양력을 잘 안 썼으니까.
그렇죠.
유월 이십사일이에요.
몇 년도?
나보다 다섯 살 위에요.
다섯 살 위요. 음. 그러면은 천구백십오 년?
그런가 봐.
예, 천구백십오 년 유월 이십사.
이십사일. 응?
경기도 이천군 신둔면 고청리 일이육 번지.
신둔면 고청리.
네, 네.
일이육 번지는 아시네.
아시는 분이 대답해 주시면 돼요.
응.
예. 그리고 그러면은 그 전쟁 때도 거기서 사셨어요?
네?
전쟁 때도 거기서 사셨어요?
네.
아, 경기도 이천에서요?
네, 거기서 그때 육이오, 육이오 때 거기서 살았어요.
고청리에서.
아, 그 아버님의 직업은 하시는 일은?
음, 결혼할 적에 거기 면석이 다녔어요.
아, 면석.
거기는 뭐 시골이라 없고 이천 국민학교 다녔겠죠 뭐 그때. 누님이 셋이래요.
네.
어머니 아버지하고 그렇게만 살았나 봐요.
자녀들도 있었잖아.
그래서 딸 셋만 낳았어요.
아,
그때 육이오 나고 나서 놀았으니까는 뭐 명부에 뭐 올려야 한다 그래서 거기다 해놓고는 아무것도 나가서 한 일은 없고 그냥 놀았으니까 집에서 같이 일꾼하고 같이 이제 거들고 일하고 그러다가 그렇게 나갔어요.
음, 그 아버님 외모나 성격은 어떠셨어요?
그냥 외모는 뭐 보통 체질이고요.
네.
성격이 활발하고 어, 거기서 이천에 그, 그 동네에서 똑똑한 분이지.
아,
그랬으니까는 면회도 다니고 그랬죠.
음, 그리고 네.
우리요? 안 갔어요. 뭐 나가면 고생한다고 안 갔어요. 고생. 음력으로만 알아요.
네, 음력으로?
칠월 열흘 날.
아, 칠월 십일요.
집에 아침에 있는데 누가 찾으러 왔다고 그래서 누가 그, 그 동네 애들이 그래서 그냥 어제 밤 아침 식사하고 어디 가냐면 수강리 갔다 온다. 수강리가 미원에, 미원도 있고 지소도 있고 그러거든.
네.
거기 간다 그러고 나가가지고 갔다 오는 것만 알았지 이렇게 될 줄 몰랐죠. 그 동네 애들, 저 조카 애들이 아저씨 누가 찾아요. 그러니까는 집이 있었으니까는 나갔지 뭐. 그래가지고 아침 식사 또 하기 전에 와서 식전에 와서 그래가지고 데려갔어요.
음, 그럼, 음,
같이 갔어요. 이천 뭐 세무서가 뭐 내무서가 됐다나 어쨌다나 그러고서는 뭐 거기도 무슨 옷 가져왔다 그래도 뭐 보이지도 않고 어디로 도락구에다 모두 여러 그분이 뿐이 아니라 많이 태워가지고 어디로 갔대요.
내무서.
몰라요. 집에서 그 사람하고 같이 뭐 유상이 뭐 잘못한 거 뭐 있어? 오늘 적에 얼른 갔다 오는 게 좋지. 그래서 그냥 가고는 그만.
하셨어요?
아예 거기에 명부에 뭐가 있다니까는 데려오라 그랬으니까는 같이 이제 똑똑한 사람들은 다 붙들어 간다 이제 그런 소문은 있었나 봐요. 저절로 들어올 줄만 알고 기다리고 있었죠. 이렇게 됐. 갔다가 어떻게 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농터 짙은 농사 저기 밭이 있으니까는 그거 논은 조금 있고 밭이 있었으니까는 그거 일꾼 두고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하셔서 그걸로 먹고 밥은 먹고 살고, 또 큰딸이 미원에 잠깐 다니다가 시집을 갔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도 벌어서는 동생들 학비 조금 대주고, 또 이 사람도 또 좀 직장에 나가고 실제 딸도 직장에 나가고 하나씩 하나씩 벌어오니까 그걸로 이제 농사진 걸로 밥은 먹으니까는 그러고 살았죠.
혹시 그러면은 연좌제 피해 같은 건 없으셨어요?
어?
연좌제 이렇게 감시당하고 이런 건 없으셨어요?
그런 건 없어.
어, 무슨 아무건
그런 건 전혀 없었어요?
응.
우리 식구는 가만뒀어.
거기는 다 안 갔어요. 피난.
아, 다.
산골짜기 사는 집이니까.
아, 그 동네가 다
아주 촌구석이야,
응, 응.
피난하셨어요?
촌구석.
신든 면사무소라는 데 있는 데서 벌써 저기 사 킬로미터 정도? 아, 사 킬로미터는 심리지. 이 킬로미터 정도? 어. 그 정도 떨어진 아주 산골짜기 동네인데 뭐.
거기서 거긴 사는 데는 손이고요. 이천오백 여학교가 하나 있었거든.
네.
거기를 다녔거든.
따님들이요?
응.
음,
간신히 간신히 고생을 해가면서 걸어서 차도 없고.
네. 그럼 지금 아버님의 호적 정리를 하셨어요?
어?
호적 정리.
아니, 호적 정리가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호적.
그냥 행방불명.
서울 와서 또 부은다고 또 나왔다가 뭐 종방회사라나 영등포에 있는데 거기 좀 있다가 이제 난리가 나니까는 집에 와서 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그렇게 된 거죠. 직장도 없고 있었으니까. 우리 시어머니는 근데 옛날에 그렇게 결혼을 했는지 네 살을 더 잡섰대, 아버님보다.
네.
그래가지고 일흔일곱에 돌아가시고 아버님은 여든일곱에 돌아가시고 많이 수하셨어요. 그때 옛날로. 무슨 말을 해, 죽고 없는 걸.
아니, 그래도.
지금이라도 살아 돌아오면은 좋다고 그래야지.
음.
<laughs>
그러게요. 무슨,
아이고, 지금 백 세가 넘었는데 어떻게 살아섰겠어요.
아유, 백, 백몇 살인데 뭐.
못 살죠. 말문이 맥히지 뭐 고생을 하도 해서. <laughs> 뭐가 하고 싶어 마음이.
뭐 하고 싶은 거는 이제 지금 뭐 이제 아버지 아버지 그러던 시절에 이제 같이 아버지 엄마가 다 있었으면 아버지 어디 가 어디 가고 싶어 뭐 그러고 뭐 아버지를 조롱조롱 매달리고 뭐 아버지 아버지 그러고 많이 그랬을 것 같아요. 저는 성격상 음, 좀 이렇게 이렇게 돌아다니고 뭐 이러는 거를 아버지 아버지도 성격이 쾌활하시고 내가 많이 닮았다 그러더라고요.
엄청 많이 닮았어요, 아버지서.
아, 따님 셋 중에서 제일 많이 아버님을 닮으셨어요?
네. 음.
음.